어, 거북이 형님 이거 얼마에 사셨어요?
500에 샀습니다.
500이요?
예.
몇 년 됐어요 이게?
이게 3년 반 정도 됐어요.
3년 반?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촉인데 일단 기본적으로 뭐 한 2,500 요거 이제 복륜으로 가거든요.
진짜 예쁘다.
예.
이게 복륜으로 가면은 촉당 2,000씩 되는 거예요.
와.
예.
4,000에 지금 현재 3,000에 이거 몇 년 동안 1억짜리도 될 수 있겠어요.
예.
그러니까요.
안 그래도 이- 저 여름에 한 척 뛰어 팔았습니다.
예, 그런 예.
무, 무지,
아, 한쪽 때 팔았어요?
와.
무지요.
무지여도 거기게 더 좋은 거야.
예, 무지는 그거
와.
그거 얼마에 팔았어요?
450.
와.
누구한테 팔았어요?
함께님한테. 예,
함께님한테.
와.
그 함께가 그 능구렁이가 왜 샀겠어요?
함께 이쪽에.
<laughs> 함께님 그 능구렁이가.
예, 그치.
예? 다들 있을 때 회장님인데 없을 때 능구렁이. 와 역시 기가 막히게 빼갔네, 그죠?
와.
와. 그 벌써 원금은 다 회수하고 이제 이렇게 투자를
예.
야.
예, 맞습니다.
해가시네요. 이게 약간 금강보지만은 약간 백호 라인이 좀 강하게 있는 거라서 어 제가 보기에는 금강간으로 갈 가능성이 어 조금 상당히 높습니다.
예.
이 치엽의 형태라든지 이런 것들을 보면
와.
예.
이 전문가의 눈으로 볼 때 요거 두 개는 복륜으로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예. 예.
뛰지 마시고
와.
예, 예.
잘 키우세요.
예, 예.
예. 무지가 나왔고 유령이 나오고 금강간은 계속 이렇게 돌거든요.
예. 예, 예.
아, 그러면서 가는구나.
예, 계속 돌아요. 그래서 금강간은 예, 무지가 나와도 키우면 호가 나오고 유령이 나와도 오래 키우면은 결국은 이게 금강간으로 가요.
네.
예, 예, 예.
와.
그래서 이 금강보는 말 그대로 금강 보물이에요. 보물.
네, 네.
아, 예.
말 그대로 보물이야.
예.
아셨죠? 어.
얘도 상당히 예뻐 보여요.
예, 예, 얘도 그냥 뭐 애가 아니에요.
예, 진짜. 예.
감사합니다.